어, 우선은 이번 섹션이 비동기라는 용어가 있어요. 네, 이 용어에 대한 부분은 쌤이 별도로 시간을 내서 따로 설명을 드리는 것으로 하고, 일단 이 비동기라는 단어는 잠깐 잊어버리고 그냥 지금 소개하는 함수에 대한 것만 우리가 학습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선 이 예제를 실행을 한번 시켜 볼 거고, 이 예제는 결과가 이처럼 에프십일을 눌러 이 콘솔 창에 나오기 때문에 에프십일을 눌러 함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잠깐 reload를 해볼게요. reload를 하면 일부터 일 초 간격으로 계속 숫자가 출력이 되고요. 증가 정지 버튼을 누르게 되면 증가되던 것이 잠깐 멈추게 됩니다. 네. 자, 이게 어떤 원리인지 잠깐 살펴볼게요. 일단 오늘 소개하려는 함수는 setInterval이라는 함수이고요. 이 setInterval 함수는 소괄호 안에 또 다른 함수명과 그리고 시간을 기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은 천이 일 초예요. 이런 걸 millisecond 단위라고 하거든요. 천이 일 초입니다. 네. 그리고 이 녀석은 특징이 이 지정된 시간만큼 이 함수를 계속 호출하도록 되어 있어요. 계속. 어, 이게 무슨 말인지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실행 결과랑 잠깐 보게 되면요. 네. 에이치 원 태그로 제목 하나 넣었고요. 그리고 버튼으로 증가 정지라는 이름으로 하나 만들었는데 얘는 클릭을 하면 clear interval이라는 함수가 호출이 되도록 설계가 되어 있네요. 자, 일단 그걸 떠나서 이 clear interval이야 뭐 누르면 호출이 된다라고 하지만 지금 우리는 시작하자마자 계속 이 num이라는 값이 출력이 되고 있거든요. 이렇게 계속. 네. 그럼 이 num을 호출하는 대상은 누구인가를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데 코드를 한번 잠깐 볼게요. 이제 봤더니 일단 num이라는 변수가 선언이 되어 있고 이하 add number라는 함수가 있는데 이 add number는 위에 선언된 num 변수를 일씩 증가시키고 콘솔에다가 해당 num을 출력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방금 우리가 그 수행 결과를 고려해 봤을 때 사실은 이 add number라는 함수를 누군가 수천 번 계속 호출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코드상에 반복문도 없고, 그쵸? 네. 그럼 도대체 무슨 원리일까? 이 setInterval이라는 함수의 특징인데요. 이 setInterval 함수는 반복적으로 실행시키고 싶은 함수를 첫 번째 인자로 넣고요. 그리고 이 함수를 호출하는 간격을 시간으로 지정해서 여기다 넣는 거예요.
그런데 이 set interval의 특징은 천이 일 초인지라 백이라고 적게 되면 영 점 일 초 간격으로 add number라는 함수를 계속 호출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코드상에 분명 반복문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 num이라는 결과가 계속 출력이 됐던 이유는 바로 이 set interval 함수의 특징이라고 받아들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set interval은 한 번만 적어도 계속 무한 동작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중단시키는 방법을 배워야 돼요. 그래서 중단시키는 방법이 무엇인가 봤더니 set interval이라는 함수에 호출 결과값이 있나 봐요. 그 결과값을 특정 변수에 저장을 합니다. 변수명은 여러분들 원하시는 변수명으로 아무거나 작성을 하셔도 돼요. 자, 그러면 이게 바로 set interval을 변수로 저장한 것이고 이 저장된 set interval을 멈추는 함수가 필요해요. 근데 이 멈추는 함수도 내장되어 있대요. 그러니까 요거는 쌤이 만든 함수가 아니에요. 내장 함수예요. 내장 함수. 미리 만들어진 함수. 마치 set interval 그리고 math.floor 이런 것처럼. 그래서 clear interval이라는 함수한테 우리가 저장한 auto라는 이 변수를 이렇게 작성해서 넘겨주게 되면 얘가 저장한 이 set interval을 종료시키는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합니다. 이거는 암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 정리하면 set interval은 지정된 함수를 또 지정된 시간 간격으로 계속 호출을 해주기 때문에 이것을 변수에 저장했다가 clear interval에 그 set interval 변수로 값을 전달을 하게 되면 정지시키는 기능을 갖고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